안녕하십니까, 짝퉁농군입니다. 오늘은 7월 29일 토요일입니다. 지난 토요일날 첫물 수확을 하고 오늘은 두물째 수확을 하겠습니다. 네, 이 품종은 돌격탄입니다. 숙기가 정말 빠르고 고추도 잘 익고 크고 잘 열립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고추에 하얗게 보이는 부분 있죠. 이게 탄저약 살균제 약흔입니다. 살균 살충제를 살포를 하실 때 어디에다가 집중해서 약을 치느냐 상당히 중요했습니다. 제가 올해 아직까지 다행스럽게 탄저가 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약을 칠 때, 탄저약을 칠 때는 고추에 주로 칩니다. 탄저병이 고추에 온다고 저는 믿고 있거든요. 그리고 엽면 시비로 영양제나 이런 걸 칠 때는 고추 잎에다 중점을 두고 칩니다. 아마 그게 맞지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고추를 키우고 있는 방식을 소개를 하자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두 줄 심기를 하였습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올해 오이 그물망을 가로로 이용해서 세 단을 지금 설치를 했습니다. 그 오이 그물망 폭이 90cm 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90cm에 고추나무 한 줄 심기에는 제 포장이 조금 좁은 관계로 어쩔 수 없이 두 줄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내년부터는 한 줄 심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60cm 그물망을 미리 준비를 해 뒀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고추 고랑은 몇 고랑 늘어나겠지요. 그렇지만 한 줄 심기를 하는 데 있어서 유리한 점도 분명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요즘 키를 많이 키우시는 그런 농법으로 유튜브 하시는 분 제가 여러 보았습니다. 상당히 잘 키우시더라고요. 그 좋은 장점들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그 여건이 되지 않는 분이라면 제가 이렇게 키우는 개장형, 옆으로 펼칠 장자죠. 펼치서 키우는 개장형도 괜찮습니다. 다만 이렇게 하면 키가 조금 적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수확량이 조금 모자랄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게 키를 키우는 직립형 아주 좋은 방법이죠. 그러나 그 키를 2m, 3m씩 이렇게 키울 수 있는 여건이 안 되시는 분이라면은 차라리 이 그물망을 이용하는 이 개장형 농법 저는 추천하고 싶습니다. 제가 올해 처음 해봤지만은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향후 기후 현상이 올해처럼 계속 비가 많이 내리고 햇빛이 적은 그런 상황이 벌어질 것입니다. 그렇게 대비해서 그물망을 이용하면은 바람도 잘 들어가고 키우는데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이쪽 한 고랑은 초특급입니다. 초특급도 숙기가 상당히 빠르고 고추가 정말 굵습니다. 그리고 초특급은 제가 올해 키워본 경험으로는 분지수가 많고 세력이 좋기 때문에 기비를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물론 따로 기비를 많이 할 수는 없겠지만 내년 포장 만들 때 거기에 제가 중점을 두고 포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장은 올복합입니다. 보시는 대로 잘 열려 있고 숙기도 빠르고 괜찮습니다. 그리고 제가 올해 그 겨순을 두 개씩, 거의 두 개씩 올렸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고추가 겨순에서 올라온 고추들입니다. 겨순에서 올라온 고추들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일부 어떤 분은 모든 겨순을 정리하지 않고 키우시는 분이 계시던데요. 올해는 상당히 그분이 유리했을 거로 보입니다. 왜냐, 겨순을 키우실 때는 겨순 정리하느라 상처를 고추에 낼 수가 있거든요. 그 상처난 부위에 병균이 침투해서 무름병이든 이런 각종 병이 올 수가 있습니다. 겨순 정리를 하지 않으면 고추에 상처가 일단 없기 때문에 탄저병만 주의하시면은 그 농법도 상당히 좋은 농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도 초특급입니다. 네, 지금까지 제 고추밭을 보여드렸고 두물 수확을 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